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나올 항해사 제독을 얘기해볼까 합니다. 우선 시월 말에 예정되어 있는 제독부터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밀란다 베르테가 시월 말 추가될 예정입니다. 모험가 계열 제독일 거고, 스토리상으로는 피에르 콘티한테 결혼 약속을 받았다고 착각을 해서 피에르 콘티를 좀 쫓아다니기 때문에 동선이 꽤나 아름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중요한 동료 항해사는 어떤 캐릭터들이 나오는가? B급 항해사들, S급으로 피노카트리라는 캐릭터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개할 제독은 앤보니입니다. 전투형 제독이고 연대기에 등장하는 항해사들이 특히나 매력적입니다. 연대기 클리어 이후에는 하웰 데이비스 S급 항해사 전투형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제독도 전투형 제독입니다. 그렇지만 이 제독보다 연대기 클리어 이후에 등장하는 항해사가 꽤나 눈여겨볼만합니다. 대항해시대 시리즈를 얘기할 때 굉장히 좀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캐릭터가 바로 아이딘 레이스 해적입니다. 이 아이딘 레이스가 해당 제독 연대기를 클리어 이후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이 제독보다 사실 이 아이딘 레이스를 갖고 싶은 분들이라면 해당 제독을 구매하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제독은 살바도르 레이스 전투형 제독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함께할 동료 항해사들입니다. S급, B급 전투요원, 연대기 클리어 이후에 조커 다실버. 또 얘기할 점이 살바도르 레이스 스토리에는 레베카가 등장합니다. 이 레베카가 어떤 식으로 추가될 것인지는 좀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또 얘기할 게 뭐냐면 해적으로 미리 만나볼 수 있는 항해사들입니다. 심청이, 문익점 등등입니다. 또한 업적으로 미리 볼 수 있는 캐릭터들이 전우치, 임꺽정, 한번 이거 리스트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유명 해적인 윌리엄 키드도 업적으로 미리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얘기할 게 뭐냐면 대항해 시대에서 굉장히 인기 많은 시리즈가 뭐가 있냐? 대항해 시대 사입니다. 대항해시대 사도 제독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건 굉장히 먼 미래의 얘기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대항해시대 원 주인공이자 조안 페레로의 아버지이기도 한 레온 페레로, 미리 공개된 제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레온 페레로는 좀 젊은 버전으로 나오게 되고, 또 주목할 게 김만덕은 미리 이벤트에서 좀 만나보셨을 겁니다. 거기에다 이순신, 제작진이 인터뷰에서 밝히길 제독이 스물일곱 명이 미리 조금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때문에 지금 제독이 한 달에 한 명씩 공개가 됩니다. 거의 한 이 년치 정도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대항해시대 사를 조금 언급하긴 했겠지만 상당히 먼 미래 정도에 나올 수가 있다. 어, 예상으로 이 흐름이라고 친다고 하면 대항해시대 한 사 주년, 삼 주년, 거의 한 사 주년 정도는 돼야지 나오지 않을까. 또한 판권 문제도 있기 때문에 꽤나 복잡한 과정이 좀 거쳐져야지 등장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나오게 될 제독들, 항해사들을 살짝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